유인? 에이, 그걸로 걸려들까?
난 찬성. 어제 수상한 사람이 집에도 왔었대. 선을 넘어도 한참 넘었어.
그동안 올린 영상들을 보면 금방 그만둘 것 같진 않아. 오늘은 내가 제비 집에 데려다 줄 테니까 너네가 누구 따라온 사람 없나?
잠깐만. 왜 형이 데려다줘?
아무리 작전이어도 무서울 텐데 나랑 있는 게 조금은 더 맘 편하지 않을까?
글쎄, 같은 나이에 같은 반 친구가 더 편하지. 어떻게 나이 많은 선배님이 더 편하겠어?
나 그냥 한세랑.
그래, 차라리 내가 그냥 유재비랑.
넌 빠져.
넌 빠져.